그가 말했다. 두 발을 동시에 허공에 두면 넘어지고 두 발 모두 땅에 두면 멈춤이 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걷기는 숨쉬기만큼이나 세상에서 가장 쉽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얼마나 자연스러운지 누군가 걷는 비결을 묻는다면 뭐라고 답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질문은 당신은 어떻게 숨을 쉬냐고 묻는 것만큼이나 사람을 당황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멀쩡한 사람을 골라잡아 걷는 모습을 지켜보면 걷기가 생각보다 상당히 복잡하면서 다양한 동작의 신속한 연결이라는 사실을 알아챌 수 있습니다. 멈춤은 두 발을 평형 상태로 땅에 디딘 상태입니다. 이제 걷기 위해 한쪽 발을 땅에서 올려 허공 속에 내밉니다. 이때 무게중심이 상체로 이동하며 오 도 정도 앞으로 기울어지는데 반대쪽 팔이 앞으로 나가면서 균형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눈 깜빡할 정도도 되지 않는 사이에 몸이 평형으로 돌아왔다가 반대쪽 발을 앞서와 같은 동작으로 반복하면서 다른 쪽 발을 끌어올립니다. 관건은 무게중심이 진자처럼 신속하게 이동하는 겁니다. 올라간 발이 내려올 때는 계속 앞으로 나가려는 관성을 갖기 때문에 단단히 무게중심을 실어 땅을 딛지 않으면 넘어질 수 있습니다. 두 발을 동시에 허공에 두면 넘어지고 두 발 모두 땅에 두면 멈춤이 됩니다. 걷기 위해서는 두 발을 끊임없이 불균형 상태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불균형 상태를 견딜 수 있을 만큼 튼튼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컨디션이 좋지 않거나 하면 벌써 두 다리가 허공 속 허우적거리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균형을 잡는 게 목표 같지만 삶이란 불균형 상태를 끝까지 얼마나 잘 견디느냐일지도 모릅니다. 그 속에서 넘어지지 않고 앞으로 가기 위해 나름의 방법을 터득합니다. 두 발을 동시에 허공에 두면 넘어지고 땅에 두면 멈춤이 됩니다. 한쪽 발은 허공에 두고 다른 쪽 발은 땅을 딛습니다. 이상과 현실을 따로 떼어두고 삶을 얘기할 수 없는 것처럼 말이죠.